희망부동산입니다. 어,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여, 여기 이제 진천 덕산 이제 산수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여기 산수산업단지 도로, 도로변이 이렇게 큰 도로가 나, 나와 있고요. 오른쪽은 다 산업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고, 보시면 뭐 한화큐셀이라든지 비지에프, 뭐 씨제이 등 산업단지 대기업들이 다 몰려있는 반대쪽 원룸타운에 지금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큰 산업도로 사 차선 도로를 하나 사이에 두고 왼쪽은 이제 모두 다 산업단지로 되어 있고, 이렇게 오른쪽은 원룸촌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어, 진천 덕산읍, 어, 원룸 베드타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대쪽으로 그 산업단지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쪽 보시는 대로 한 백 동 정도의 원룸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 거의 공실 없이 이제 잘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지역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은 그 중에서도 가격이 굉장히, 굉장히 괜찮게 나온 가격입니다. 땅도 한 백칠십 평 정도의 넓은 대지를 가지고 있고, 어, 방은 열일곱 가구가 지금 공실 없이 잘 돌아가고 있는 다가구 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현장으로 가서 바로 다시 한번 촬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산업단지에서 출발을 해서, 어, 현장으로 지금 가볼 텐데요. 왼쪽에 보이시는 산업단지에서 차량으로 불과 한 일, 이 분 정도 거리, 일, 이 분 정도 거리에 그 원룸타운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도보로는 한 십오 분, 이십 분, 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느린 걸음으로도 그 출퇴근을 할 수 있는 거리라, 지금 왼쪽에 있는 보이시는 다 산업단지의 대부분의 근로자들이 지금 가는 그 원룸타운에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신호 위반을 하고 갑니다. 지금 요 가시다 보면 왼쪽은 전부 산업단지고 산수 산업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고, 조금만 더 가면 신척 산업단지라고 일반 산업단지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가는 이제 물건의 목적지는 산업단지를 벗어나자마자 바로 오른쪽 편에 형성이 되어 있는 이제 원룸타운이라 보통의 산업단지 근로자들이 대부분은 여기서 다 출퇴근을 하고 계십니다. 오른쪽으로 이제 보이시는 곳이 이제 산업단지 앞 그 원룸촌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 그 단지, 단지입니다. 제가 가는데 차량으로는 이, 삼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지리적으로도 괜찮은 타운이라고 보여지네요.
원룸타운을 이렇게 들어서게 되면, 어, 입구에는 이제 식당이라든지 편의시설이 형성이 되어 있고, 어, 이제 안쪽에는 다 주거를 할 수 있는 원룸 위주로 다가구 주택이 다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은 약 한 백여 동이 건축이 되어 있고, 크고 작은 이제 그 원룸들이 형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입구 쪽에는 식당가가 다 형성이 되어 있고, 이제 오른쪽으로 진입하면 전부 원룸 타운입니다. 어, 현장까지는 여기서도 뭐 차량 일 분 안쪽에 갈 수 있으니까 바로 촬영을 해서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시다 보면 이렇게 저희 이제 사무실도 보이고, 보시는 것처럼 원룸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건물의 평수가 다 크기 때문에 방도 크게 나오고, 이제 대지 평수가 워낙 백칠십 평 가까이 되는 건물들이라 상당히 방 크기라든지 주차 공간이라든지 하기가 정말 수월할 그런 이제 지역으로 아, 많이 알려져 있는 이제 원룸 진천입니다. 현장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어, 지금 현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어, 같은 건물이 지금 총 여섯 개 동이, 어, 건축이 되어 있고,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에, 어, 가구수는 총 열일곱 가구로 형성이 되어 있고, 대지 평수는 백칠십 평 가까이 됩니다. 약 백칠십 평에 건평도 백칠십 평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네 시 좀 조금 넘어서 이제 막 퇴근을 하시면 여기 차가 아마 꽉 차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내부, 외부 모두 촬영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땅은 이렇게 상당히 넓기 때문에 주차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건물이기도 하죠. 어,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땅은 백칠십 평에 상당히 높은, 어, 넓은 건물입니다. 전면은 대리석과, 어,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준 이제 유리입니다. 유리로 이제 중간중간 포인트를 준 모습이고요. 어, 외관, 이면, 드라이비트 시공이 완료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예, 건물 외관을 한번 쭉 둘러보는데요. 주 임차인들이 거의 이제 산업단지 위주로 다 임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임대 뭐 말썽을 피거나 이런 그런 문제가 있는 건물은 전혀 없고, 꾸준히 관리를 해오면서 임대 수익이 꾸준히 나고 있는 건물입니다. 이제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는 이렇게 이제 그 모든 건물이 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다 현관 자동문이 비밀번호를 치면 들어갈 수 있고요.
비밀번호가 틀립니다.
어이, 왜 틀리지?
다시 눌러주세요.
네. 어, 엘리베이터가 없는 이제 가장 큰 단점이죠. 음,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약간은 단점이 있긴 한 건물이지만 복도가 상당히 넓어서 상당히 마음에 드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집이 양쪽 그리고 앞쪽으로 배치되어 있어 복도가 상당히 넓습니다. 복도가 상당히 넓어서 건물을 보러 오시면 탁 트인 그 느낌이 동굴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라 어, 상당히 넓어 보이는 그런 이제 장점이 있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삼 층도 구조는 똑같고 사 층도 구조는 똑같습니다. 네, 이렇게 넓게 복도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네, 본 해당 건물의 이제 원룸 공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입구는 이렇게 이제 들어서면 분리형 구조로 이제 원룸이 되어 있습니다. 분리형 원룸 구조가 되어 있고, 옵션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티비, 냉장고, 에어컨, 가스레인지, 세탁기까지 모두 풀옵션으로 갖추어져 있고, 이렇게 중문이 있는 그 분리형 원룸입니다. 그 원룸 사이즈가 그 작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보통 주변의 원룸들보다는 좀 큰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는 건물이고요. 음, 원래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없었습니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하나가 붙박이장이 있었는데, 어, 건물주께서 안에 리모델링을 조금 하셨어요. 그 방이 하나씩 하나씩 나올 때마다 이렇게 장을 다 짜 넣었기 때문에 조금 더 수납 공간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더 좋은 이제 방이 될 수가 있고, 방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저렇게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도 좀 작은 느낌이 없는 그런 방이라서 인기가 조금 더 많은 건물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임차인들이 어, 거의 주말 부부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금, 토, 일 정도 되면 좀 동네는 좀 되게 조용하시기도 하고 잠만 주무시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이렇게 뭐 싱크대나 뭐 냉장고 이런 부분들을 사용을 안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깨끗합니다. 아직 비닐도 뜯지 않는 그런 그 방들이 많아요. 밥을 잘 안 해 드시기 때문에 보시면 뭐 삼, 사 년차 건물이긴 하지만 가스레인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상당히 아주 깨끗해서 뭐 향후 뭐 고치거나 수리를 할 부분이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건물입니다.
이렇게 분리형 원룸이 총 열 가구 있고요. 투베이가 여섯 가구, 투룸이 한 가구 이런 있는 구조입니다. 네, 여기 옥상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은 이렇게 뭐 방수 처리는 예전에 방수 처리를 다 해 놓으신 그대로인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는 건물이긴 하지만 어, 큰 민원이나 누수 부분은 없습니다. 누수라든지 음, 하자 부분이 있으면 항상 저희 부동산에 먼저 연락이 오기 때문에 저희 이제 희망주택관리에서 다 관리를 한 번에 맡고 있는 건물이라서 누수나 하자 부분은 제일 먼저 저희가 체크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전혀 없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요. 어, 이천십오 년식 건물이다 보니 이제 사 년차 건물입니다. 사 년차 건물이라서 아직까지는 꽤 쓸만한 건물이기도 하고 정말 매매 금액이 지금 칠억 칠천에 지금 나왔기 때문에 어, 이 금액이면 이 평수의 이 금액, 이 건평이면 뭐 지금 지으시면 거의 한 구억 이상 십억대에는 가는 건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매물의 자세한 이제, 어, 세부 내역은 제가 이제 사무실에 들어가서 따로 또 설명을 드릴 건데요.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면 뭐 총 매매 금액이 칠억 칠천에 보증금은 약 삼억 정도 잡혀 있고 융자는 삼억 오천 정도 잡혀 있습니다. 삼억 오천 정도 잡혀 있어서 실질적으로 투자 금액이 한 일억 사천 정도밖에 되지 않는 소액 투자를 할 수 있는 다가구 주택 건물이기도 합니다. 지금 매매 금액이 조금 많이 내렸기 때문에 어, 매수를 하시게 되면 어, 약간의 융자 상한이 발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융자 상한이 발생을 하게 되, 되고 어, 그만큼 또 약간의 절충 금액도 생각을 해 보신다면 투자 금액은 제 예상은 어, 일억 사, 오천 정도면 충분히 상환을 하고도 어, 괜찮은 금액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수익률이 지금 너무 좋습니다. 지금 수익률이 지금 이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나오는 건물입니다. 매매 금액이 많이 내렸기 때문에 수익률이 이만큼 많이 나오는데요. 지금 잡혀있는 전세 세입자분들 역시 지금 새롭게 다 임대가 다 된 터라 최소한 일 년 삼 개월, 일 년 육 개월 정도 이상은 거의 돌아 나올 공실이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률이 너무 좋기 때문에 소개를 시켜드리기 정말 아까운 건물이긴 한데, 어, 개인 그 건축주, 아, 건물주의 개인 사정상 이제 파는 건물이기 때문에 이 건물 역시 정말 빠른 매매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사무실에 이제 들어가서 자세한 세부 내역과 그 지리적인 정보라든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수익형 부동산 이제 투자 분석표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대지 평수가 약 백칠십 평 정도 나옵니다. 백칠십 평 정도 나오는 건물이고, 건축 연도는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에 구성은 이제 원룸, 원룸 열 개, 투베이 여섯 개, 투룸 한 개, 이렇게 총 열일곱 가구가 나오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일 층은 이제 전체적으로 보셨다시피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으로 다 형성이 되어 있고, 주차 공간도 널찍널찍하고 충분하다는 것은 영상, 어, 영상으로 다 보셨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이게 다 지금 현재 임차가 되어 있는, 음, 실임대 내역입니다. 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실임대 내역이 맞는 지금 금액이고, 보통 이제 원룸 뭐 이런 전세 부분들은 요번에 새롭게 이제 다 세입자들이 다 바뀌어서 다 들어간 이제 그 임대방들이라서 향후 돌아 나올 공실들이 없습니다. 거의 일 년 한 육 개월 이내에는 거의 없다고 지금 거의 파악이 되는데요. 그리고 지금 오백일 호 지금 한 개가 지금 원룸 공실로 지금 나와 있는데 금액은 최저가로 잡아놨습니다. 그냥 뭐 언제든지 그냥 임대를 하면 바로 놓을 수 있는 금액으로 해놨기 때문에 뭐 이백에 삼십 정도까지는 임대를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방이기도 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실내역을 첨부를 해드렸으니 요거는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예상 매매 금액을 이제 칠억 칠천으로 잡았는데 총 임대, 임대, 임대 수익이 삼백사십사만 원 나와요. 삼백사십사만 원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융자 금액이 이제 백십칠만 원, 대출 이자가 백십칠만 원 빠지기 때문에 월 순수익은 이제 이백이십육만 원 정도 나오는 걸로 지금 현재 상태로는 이렇게 파악이 되는데, 매매 금액이 지금 내렸기 때문에 아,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융자 상한이 한 삼천 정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거 삼천 정도 상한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자 내리고 월수, 월, 월수익은 조금 더 높아지고 투자 금액은 한 일억 육천삼백 정도인데, 여기서 뭐 상환을 뭐 한 사천만 원 정도 한다고 가정을 해도 어, 예상 매매 금액에서 그 약간의 이제 절충을 생각해 보신다면 오천, 칠억 오천 정도까지는 충분히 어, 매매를 성사할 수 있는 매물인 것 같고요. 어, 한 십팔 점 팔 퍼센트 이 정도 금액은 충분히 다 상환을 하시고도 가져갈 수 있는 금액으로 보이네요. 그만큼 매매 금액이 많이 내렸기 때문에 요 지금 수익률 부분에서 상당히 높은 지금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물이 지금 대지 평수하고 건평하고 다 비교해 봤을 때 이 정도 금액이면 정말 좋은 금액이라고 지금 생각하는데요. 현재 공실 뭐 요거 하나 남아 있는 거 외에는 전부 다 임대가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그 투자를 하는 즉시 수익은 바로 발생이 되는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투자를 하시기에, 소액 투자를 하시기에는 정말 괜찮은 매물로, 어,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매물이고, 매수를 한 후에도 체계적인 주택관리와 임대로, 음, 꾸준한 임대 수익을 보장받으실 수 있는 그런 매물. 오늘 진천 다가구 주택 괜찮은 매물이 또 하나 나왔는데요. 요거도 어, 문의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빠르게 아마 그 계약이 완료될 것 같습니다. 이런 칠억대 매물들이 나오면, 어, 광고를 올리고 하면 문의가 정말 많아요. 정말 많아서 이제 빠르게 계약이 완료되는데, 어, 유튜브 광고뿐만 아니라 제가 뭐 다양하게 광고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요런 매물들은 뭐 빨리 먼저 차지하시는 분이, 어, 좋은 건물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어, 장거리 투자자분들이나, 어, 이 지역에 계시지 않는 분들이 이제 투자를 하시고 관리하시는 부분에 이제 그 애로사항은 이제 저희 이제 <clears throat> 주택관리에서 이제 모든 이제 관리 업무를 다 보고 있습니다. 어, 관리 업무는 매월 이십만 원 정도의 한 동당 이십만 원 정도의 주택관리 비용을 이제 받고 있는데요. 뭐 저희가 하는 일은, 어, 뭐 거의 이제 임대인과 이제 임차인의 이제 불편함을 이제 모두 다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는 항상 뭐 노력하고 있, 있고, 보통 이제 건물에 이제 하자 보수, 하자 보수나 이제 건물 외-, 내외관 청소, 예, 계단 청소라든지 건물 청소 이런 부분은 이제 주 이, 삼 회 정도의 청소를, 어, 진행을 하고 있고, 음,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제 그 세입자들의 이제 그 민원사항이라든지 세입자들의 이제 입퇴실 시 이제 입퇴실 점검, 그러니까 입주 청소, 퇴실 청소 요런 부분에 가장 중점을 두고, 어차피 관리하는 부분에서 가장 그, 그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저희 이제 관리 실장님이 이제 따로 있고 저희 주택 관리가 따로 있기 때문에 건물의 유지 보수라든지 뭐 청결 관리, 채권 업무, 채권 업무는 어차피 월세 미납 관리 이 정도 되겠네요. 이제 크게 다른 건 없고 이제 월세 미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때 관리를 해드리는 부분, 그 월세 독촉이라든지 뭐 징수 이런 부분, 그리고 세입자 입출, 입출 시 이제 그 나가실 때는 정산, 그리고 들어오실 때는 다시 입주 정산, 그리고 나가실 때 퇴실 하시면 이제 퇴실 점검을 해서 이제 뭐 이상이 있으면 이상이 있는 부분에 세입자 과실이 있으면 세입자 과실에 이제 보증금에서 차감을 하든 세입자에게 그런 이제 하자 부분에 관한 비용을 청구를 하고, 이제 따로 그 진천 지역의 특성상 이제 세입자들이 나가실 때 퇴실 청소비를 주고 나가시기 때문에 음, 별도로 이제 추가적으로 드는 비용은 건물주들은 없어요. 어, 없기 때문에 크게 매수를 하고 나서 따로 이제 관리 부분에서 들어가는 비용은 뭐 주택관리 비용이라든지 뭐 수도료, 뭐 인터넷 이 정도 비용을 제외하고는 크게 들어갈 일이 일단 없는 점, 이런 부분도 큰 이제 진천 지역의 장점이 이제 될 수 있고요. 어, 어차피 관리를 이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이제 부분이 이제 뭐 시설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 그 청소 관리, 시설 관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이제 중점을 두고 저희 이제 전문 이제 임대팀이라든지 관리팀이 다 알아서 어, 임대 사업을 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도록 다 관리 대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장거리 투자자님들도 크게 뭐 문제없이 임대 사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말 괜찮은 매물을 소개시켜 드린 것 같은데요. 어, 저희 희망부동산은 뭐 임대, 매매, 어, 수익형 부동산, 원룸 건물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투자를 하시고 나서도 끊임없이 수익을 잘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셨던 매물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 상담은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